네, 오늘은 사도행전 19장 11절 20절 말씀 중심으로 말씀의 능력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먼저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 잠깐 되새겨볼 텐데요. 자, 3차 선교여행을 출발한 바울 사도가 약속한 대로 이제 에베소에 가게 되죠. 그곳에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들에게 뭘 질문했을까요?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죠. 자, 이는 질문한 의도가 무엇입니까? 바로 믿는 자는 성령이 내주하시는데 과연 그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 바로 이제 질문한 것이죠. 우리에게도 누군가가 너희들이 믿을 때 성령 받았냐라고 질문한다면 우리는 응답 뭐라고 대답합니까? 네 라고 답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령 받은 증거가 무엇입니까? 증거가 바로 이는 어떤 특별한 은사를 받은 것으로 증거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담대히 고백하는 것으로, 그것이 바로 이제 성령을 받은 증거다라고 말씀드렸죠. 또 그것만이 아니라 성령의 사람으로서 합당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이를 증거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의 삶은 얼마나 우리 자신이 성령의 사람임을 증거하고 있을까요? 우리의 고백과 삶이 일치되도록 우리 성령의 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아멘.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가 힘입어야 되죠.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우리의 고백과 삶이 일치되어서 우리 삶을 통해서 성령이 임하신 것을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렇게 바울이 에베소의 회당에서 이제 복음을 전했는데요. 유대인들이 끝내 완악한 마음으로 이제 거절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회당을 나와가지고 두란노 서원을 세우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제 2년여 동안 이제 복음을 가르친 일에 온전히 힘을 쏟게 되죠. 자, 그럴 때 에베소에 거주하는 유대인만이 아니라 많은 이방인들까지 복음을 듣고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말씀의 능력이 이토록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런 말씀의 능력이 더욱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자, 11절, 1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자, 이 11절에서 이 놀라운이 헬라어로 틴카노인데요. 이례적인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병자를 고치거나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은 사실 그전에도 했던 그런 이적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이례적인 이적이다라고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바로 12절에 나타낸 이적 때문에 그렇죠. 바울이 일일이 안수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단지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만 가져가지고 환자 위에 덮어도 병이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는 역사가 이제 일어나게 된 것이죠.
아멘.
바울은 이제 에베소에서도 평소에는 천막을 제조하는 일에 바로 이제 종사하면서 복음을 이제 전했습니다. 천막을 제조하느라면 힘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땀을 많이 흘리죠. 그러다 보니까 땀을 닦기 위해서 그냥 그 천 조각, 그냥 버리는 그런 천 조각을 가져다가 바로 이제 땀을 닦곤 했었습니다. 또 천막을 만들다 보면 이물질 많이 튀잖아요. 그래서 이제 옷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앞치마를 이제 이렇게 앞치마 두르고서 천 이제 제조하는 일에 이제 사용했던 것이죠. 근데 그걸 가져다가 병자의 몸에 얹어만 놓아도 병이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사실 천조각이나 앞치마 같은 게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런 허접한 것까지도 사용하셔서 큰 이적을 일으키신 것이죠. 자, 이러한 이례적인 치유의 역사는 일찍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일이 병자에게 손을 얹거나 명령하셔서 치유하신 것이 아니죠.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인해서 고통받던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자신이 부정한 여인 사람이다 보니까 예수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공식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살며시 내 예수님 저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내가 이 병이 낫겠다 하는 그런 믿음으로 가서 정말 살짝 손을 댑니다. 그 순간 예수님의 능력이 그 여인에게 임하게 되어서 그때 오랜 세월 동안 그 여인을 괴롭혔던 그 병이 한순간에 떠나가는 치유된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네, 손을 낸 것도 아니고 명하신 바도 아닌데 손가락에 옷자락에 손을 대었음에도 병이 치유되는 이례적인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이런 이례적인 치유 역사를 행한 바가 있었죠. 사도행전 5장 15절 16절입니다. 시작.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사람들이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사람들 침상채 들고 거리에 나와서 베드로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렸어요. 그것을 지나가던 베드로의 그림자만 그 위에 덮여도 병이 치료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아멘.
정말 참 놀랍죠. 정말 이례적인 치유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림자가 덮였음에도 병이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게 됐을까요? 이게 베드로의 능력에서 나왔습니까? 아니죠. 오직 그와 함께 하는 주님의 능력으로 그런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아멘.
바울 사도의 손수건과 앞치마를 환자에 놓았을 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 바울의 능력이었습니까? 아니잖아요. 오늘 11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아멘.
바로 치유의 능력의 근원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바울도 사도는 도구로 바로 이제 쓰임받았다는 것이죠.
바로 이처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정말 참으로 이례적인 능력들 얼마든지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사실 천조각이나 뭐 앞치마, 그림자 다 뭐예요? 허접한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 손에 붙들림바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여러분, 그런 면에서 우리도 하나님께 붙들림바 될 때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사실 지금까지의 신앙생활 중에서 이러한 정말 이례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해오곤 했었습니다. 사방이 꽉 막혀서 출구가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 처했을 때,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다고 생각될 때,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참 신비로운 방법으로 정말 우리를 건져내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이제 경험하곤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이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바로 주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우리가 이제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에도 하나님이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의 능력으로 행한 것처럼 어깨에 힘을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단지 그냥 도구로만 사용하셨을 뿐인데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채 마치 자기 능력으로 행한 것인 양 사람들로부터 높임을 받으려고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것이죠. 반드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을수록 우리 어떻게 돼요? 더욱더 겸손해야 되죠. 절대로 자신을 드러내려 하거나 주님이 아닌 자신이 높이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이들이 자신을 높여주더라도 겸손히 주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죠. 그럼에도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도 계속 사람들이 높여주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러다 보면 어깨에 힘이 저절로 들어요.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욕망의 포로가 되어버리곤 합니다. 여러분, 호가호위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아시죠? 호가호위. 남의 권세를 빌려서 위세를 부린다는 뜻입니다. 여기 유래가 있는데요. 이제 중국의 그 전국 시대인데 남쪽의 초나라의 소회율이라고 하는 재상이 있었어요. 근데 북방의 나라들이 이 소회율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나라의 선왕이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왜 북방의 나라들이 저 재상을 두려워할까? 그래서 이제 강을이라고 하는 신하를 불러가지고 물어봅니다. 왜 저 소회율을 두려워하는가? 그랬더니 이제 소회율 강을이 이렇게 대답해요. 전하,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호랑이가 여우 한 마리 잡았습니다. 그러자 잡아먹히게 된 이 여우가 말했어요. 잠깐 기다리게나. 이번에 나는 천대로부터 백수의 왕이 임명되었네. 만일 나를 잡아먹으면 천대의 명령을 어기는 것이 되어서 분명히 천벌을 받을 것이야. 자, 내 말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거든 나를 따라와봐. 나를 보면 어떤 놈이라도 두려워서 달아날 테니 이 여우의 말을 듣고 호랑이가 그 여우의 뒤를 이제 따라갔어요. 그랬더니 만나는 짐승마다 다 도망가는 거예요. 짐승들이 왜 도망갔어요? 여우 보고 도망갔습니까? 호랑이를 보고 도망갔는데 <laughs> 여우는 어떻게 해요? 자기를 보고 도망간 것처럼 그렇게 이제 말한 것이죠. 자, 북방의 나라들이 소요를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소요의 배후에 있는 초나라의 군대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라고 답했다는 데서 이제 이 호가호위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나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는 것인데 자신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뿐인데도 마치 자신의 능력으로 행한 것이냐 호가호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럴 때는 우리는 늘 자신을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특별히 목회의 좌우명으로 삼는 구절이 있어요. 두 구절이 있습니다. 어떤 구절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저는 이 두 구절을 제 목회 좌우명으로 삼고 있어요. 여러분, 왜 바울 같은 위대한 사도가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한다고 고백할까요? 왜 성도들에게 섰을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만큼 누구나 교만의 포로가 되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칫 교만에 사로잡혀가지고 멸망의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난주에 이제 저희 딸과 저녁 같이 먹으면서 대화를 하는데 딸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신이 이제 직장생활 하면서 야근을 참 자주 하는 편이에요. 바쁩니다. 그럼에도 이제 수요 예배와 금요 기도에는 꼬박꼬박 참석을 했다고 해요. 열심히 참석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슬그머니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이 정도면 나는 정말 괜찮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네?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자기 마음속에서. 그러더니 또 다른 성도를 향해서, 아니, 나도 이렇게 바쁜데도 이렇게 예배를 열심히 참석하는데 다른 성도들은 왜 참석 안 하는 거야? 정죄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이 생각이, 아, 이게 내가 정말 교만해서 비롯된 것이구나, 이걸 깨닫고 이제 회개를 했다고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가지고도요, 교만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자신을 성찰하고 혹여라도 교만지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늘 깨어서 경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제가 예전에 성경 연구하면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구절이 있었어요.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입니다. 자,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한 사람들이 주님께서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말씀이 저한테는 정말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다 할지라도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지 않고 자신의 영광을 받으려 한다면 주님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때는 주님께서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고 이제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혹여라도 주님 받으실 영광을 내가 가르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늘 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돼요. 모든 일에 주님께만 영광을 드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바울 사도는 그 손수건과 앞치마를 얹기만 해도 병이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는 정말 이례적인 능력을 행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를 거의 막 신적인 존재를 높이고 아마 숭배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그는 결코 그런 분위기에 편승해서 우쭐해하거나 자신의 공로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미 1차 선교여행 때도 루스드라에서 앉은뱅이를 일으켰을 때 어떻게 사람들이 그를 신이 내려왔다 하고 해가지고 그를 경배하고 그에게 심지어 제사를 드리려고 했잖아요. 자, 그때 바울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음녀 즐겼을까요? 아니었죠. 자, 사도행전 14장 14절 15절입니다. 자, 시작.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이런 놀라운 능력을 행한 것은 자신들이 아니라 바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행한 것이기 때문에 바로 우상을 섬기는 헛된 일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도록 그렇게 이제 전파를 했어요. 자칫 교만에 빠질 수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도 자신의 본분을 잊지 않은 것이죠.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될 바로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손수건이나 앞치마로 환자 위에 얹기만 해도 병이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난 놀라운 역사를 행한 바울이, 그렇다면 바울 자신의 건강은 어떠했을까요? 바울 자신의 건강은. 자, 놀랍게도 바울은 다른 사람들의 병은 고쳐주면서도 자신의 병은 고치지 못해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 병이 어떤 병인지는 모르지만 병원에서 많은 고초를 겪었죠. 그래서 학자들은 그 병이 아주 심한 안질이었다라고 하는 학자도 있고요. 아니면 간질이었다라고 이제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당사자로서는 너무나 고통스러워가지고 심지어 이 병을 사탄의 가시라고 표현할 정도였었죠. 자, 고린도후서 12장 7절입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사실 질병이 있으면 복음을 전함에 있어 얼마나 큰 장애물이 되겠어요. 사람의 몸이 약하다 보면요, 마음도 약해지게 마련 아닙니까? 그래서 이를 치유해 주실 것을 세 번이나 간구했어요. 근데 주님 뭐라고 답하셨을까요? 자, 또 읽어 시작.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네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얼마든지 병을 떠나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하지 않으신 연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바울의 능력이 약한 데서 곧 질병 안고 살아가는 것으로 인해서 온전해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이 질병으로 인해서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는 그런 계기가 됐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이제 온전하게 됐다는 것이죠. 또 이 고통의 과정을 거치면서 내면에 있는 그 영혼의 불순물들이 씻겨나가는 바로 그런 은혜를 경험하기 때문에 바로 온전해진 것이고요. 또한 이러한 연약함으로 인해서 자칫 교만죄에 빠지는 것을 차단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그에게 은혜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에게 주신 주님의 음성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음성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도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승승장구한다면 과연 우리의 신앙이 잘 유지될 수 있을까요? 하늘이 봐도 다 잘 되고 형통한다면 과연 심령이 가난해져서 바로 주님을 의지할까요? 하늘이 바다 형통하다면 도리어 교만이 하늘을 찌르게 될 것입니다. 끝내 주님으로부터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그런 답변을 듣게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자신의 한계를 알게 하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기 때문에 도리어 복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에 그래서 우리는 불평불만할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주님께로 더욱 가까이 우리를 이끄시고 끝까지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주님으로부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가 지금 그 질병 안고 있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그게 너에게 더 은혜가 된다 라는 답변을 들었죠, 바울이. 자, 이 답변을 듣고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예, 자신의 약함을 도리어 자랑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는 건 뭐예요? 자신이 약할수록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그럴 때에 주님의 권능이 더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약함을 기뻐한다고 이제 고백을 한 것이죠.
사실 이러한 고백은 세상의 가치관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입니다. 세상은 뭘 자랑해요? 자기의 강함을 자랑하죠. 자기의 부유함을 자랑합니다. 자신이 남보다 더 많은 가진 소유한 것으로 인해서 자랑하고 무언가 남보다 더 나은 것을 가지고 자랑을 일삼으면서 다른 사람들부터 높이를 받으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그 차량에 나는 서울대 다니는 학생의 아버지, 어머니라는 그 스티커를 이제 붙이고 다니는 것 때문에 이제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혹시 아십니까? 서울대에서 한 2,000 몇백 장을 스티커를 발부를 했어요. 차에 붙이고 다니더라고요. 서울대에는 목적이 뭐냐면 그를 통해서 기부받으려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참 자기 자녀가 서울대에 재학 중인 것이 온 세상에 자랑할 만한 일이라 이렇게 여기고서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차량에 스티커를 제작해가지고 이제 붙였을 것이죠. 물론 서울 다니면 뿌듯할 것입니다. 자랑하고 싶죠, 당연히. 근데 이를 공공연하게 이렇게 이를 자랑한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서울대 다니지 못하는 사람은 사람값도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시각을 드러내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일수록 자기보다 덜 소유한 사람에 대해서 우월감을 가지고 우습게 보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보일 것입니다. 참 갈수록 이 사회가 좀 더욱더 이 비인격적인 모습 더 만연되어 가는 것 같아서, 더 확산되어 가는 것 같아서 정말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자랑해야 될까요? 무엇을? 여러분, 나의 약함을 자랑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의 크신 권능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나의 가난함을 자랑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의 긍휼의 여기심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자랑해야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의 부유함이 채우고도 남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약함과 가난함과 부족함이 도리어 주님의 강하심이 드러난 통로가 되기 때문에 이를 기뻐하며 자랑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렇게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이래저런 역사가 나타나자 이를 모방하는 그런 부류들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마수라는 유대인들이 악귀 들린 자에게 예수의 이름을 불러가지고 이제 거기서 떠나라 라고 이제 명하죠. 그래서 이 돌아다니며 이 마수라는 이 유대인들이라는 것이 바로 무당들이에요. 무당. 이들은 어느 한 지역에 머무르지 않고요. 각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이제 돈을 버는 떠돌이 무당들이었었어요. 그들이 에베소에 와서 보니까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는 자기들도 그를 이제 그대로 흉내를 내었어요. 그래서 악귀들 향해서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해서 너에게 명하니 그 사람을 떠나라 라고 명한 것이죠.
자, 그들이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을 축사한 것일까요? 아니죠. 그들은 예수를 전혀 믿지도 않으면서 그저 예수님의 이름에 신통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리한 것뿐입니다. 자신들의 돈벌이를 위해서 그리한 것뿐이죠. 근데 여기서 이 본문에서 명하다라는 것이 헬라어로 이제 호르키조인데요. 원래 뜻은 뭐냐면 탄원하다라는 뜻이에요. 탄원하다. 그러니까 유대인 무당들이 귀신들에게 나가라고 명령한 것이 아니라 제발 나가달라고 이제 부탁한 것이죠. 이게 원래 무당들은요, 귀신들에게 명령할 권세가 없어요. 그냥 그 귀신을 잘 달래가지고 더 이상 사람을 괴롭히지 못하게 하는 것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의 시도가 귀신들을 통했을까요? 자, 오늘 15절 16절을 보니까 악귀가 뭐라 그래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그랬어요. 오히려 어떻게 했어요? 그들에게 뛰어올라서 눌러 이겨버리니까 그들이 그냥 걸어만 나 살리라고 이제 다 도망쳐버리고 말죠. 혼백선에서 이제 도망친 것이죠. 귀신 들린 사람은 한 사람뿐이었고요. 유대인 무당들이 7이었는데 힘으로도 그를 제어하지 못한 것이죠. 그럼 이처럼 믿음 없이 예수님 이름을 함부로 이용하려 하거나 단지 주문으로 삼으려 하면 도리어 화를 입게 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돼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더욱더 두려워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그게 바로 이제 17절, 18절 말씀이죠.
아멘.
자, 그런데 돌아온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어떻게 했어요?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그랬어요. 자복이 뭡니까? 자복. 자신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을 말하죠. 여러분, 예수님을 참되게 영접하는 사람들은 이처럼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철저히 회개하는 것으로부터 그 신앙생활이 출발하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입술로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했다 할지라도 진실된 회개가 따르지 않는다면 그 고백은 절대 참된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되죠. 자, 우리나라의 기독교 역사의 큰 전환점이라 할 수 있는 1907년에 일어났던 평양 대부흥운동이 있었습니다. 이 길선주 목사님부터 시작된 이 대부흥운동이 전국적으로 이제 그 불길이 번져나가게 되었죠. 이 대부흥운동이 다름 아닌 바로 회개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점입니다. 진실된 회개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이런 대부흥운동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미처 버리지 못했던 과거의 그릇된 습관들과 죄악들을 진정으로 회개하고 기도할 때 바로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이런 회개 역사가 일어날 때 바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에베소 사람들이 이제 바울의 선포와 일련의 이례적인 사건을 목격하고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이제 주로 영접하고 자신의 죄를 철저히 자복할 때 진정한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일어난 역사가 진정 어떤 삶의 변화가 나타났을까요? 자, 19절 보니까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여러분, 마술을 통해 사람들을 미혹해 돈벌이하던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영접했을 때 그동안 자신의 돈벌이로 사용했던 마술책을 모두 불살라버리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여기서 이 은 5만이라는 게 그 은 한 드라크마가 당시 노동자의 하루 일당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5만 드라크마 얼마일까요? 5만 드라크마. 무려 365일을 꼬박 일하면서 137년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환산하면 100억 정도 돼요. 100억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런 돈을 다 불살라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왜 불살랐어요? 더 이상 마술로서 부를 추구하는 일을 버리고 이제는 바른 길을 찾겠다는 결단의 표시인 것이죠. 이들은 그동안 사람들을 미혹해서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일을 아무렇지 않게 해왔어요. 그러다가 바울 사도로부터 복음의 말씀을 듣고 나서요, 비로소 자신들이 얼마나 헛된 인생을 살아왔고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길로 가게 했는지를 깨닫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랜 세월 자신들을 지탱해 주었던 마술책을 기꺼이 불살르는 그런 결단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일까요? 아니죠. 자신의 인생을 하루아침에 바꾼다는 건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결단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님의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복음을 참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요, 반드시 그 인생관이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키시되 말씀의 능력으로 그리하시죠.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그 능력으로 우리를 또한 말씀으로 새 사람으로 우리를 빚어 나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듭나고 변화된 것은 오직 말씀의 능력으로 된 것이죠. 그럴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우리가 힘을 써야 됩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의 더 삶에 더 큰 변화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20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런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를 잘 표현해주고 있잖아요. 이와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이신 성자 예수님을 성육신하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할 뜻을 이루셨습니다. 또한 말씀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구원의 완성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여러분, 인간의 말도 능력이 있어서 그 영향력을 끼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큰 능력이 있겠습니까?
비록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은 말씀을 거절하고 심지어 대적하며 훼방을 놓지만 그럼에도 말씀은 그 능력으로 대적의 세력을 꺾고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사야서 55장 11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땅에 떨어진 바가 없이 반드시 성취됩니다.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그 말씀에 자신을 온전히 의탁해야 됩니다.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고 멈추라고 하면 멈춰야 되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 말씀 인도한 대로 따라갈 때 우리는 말씀의 능력을 힘입어서 죄와 싸워 승리하며 궁극적으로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그 말씀에 자신을 온전히 의탁함으로 그 능력을 힘입어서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